오늘의 말씀인 요한복음 1장 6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형제들 그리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1장 6절에서 13절의 말씀을 통해 세례 요한의 증언과 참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의 삶에 대하여 살펴보아려 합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신성과 구속사역을 명확히 드러내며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세례 요한의 역할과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강조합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빛이 아니라 빛을 증언하기 위해 보냄받은 자임을 분명히 하였으며 참 빛을 받아들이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음의 세 가지를 깊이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첫째, 세례 요한의 증언 빛에 대한 증거. 둘째, 예수님의 빛으로 세상을 비추는 참빛. 셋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로 빛을 영접한 자들의 축복. 오늘은 주어진 말씀으로 우리의 삶에 새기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세례 요한의 증언은 빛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6절은 세례 요한을 소개하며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참 빛이 아니었지만 참 빛이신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해 보냄받은 자였습니다. 구약의 예언을 보면 이사야 40장 3절에서 세례 요한의 사역을 예언하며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묘사합니다. 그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며 사람들이 예수님을 준비하도록 돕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도 세례 요한과 같은 사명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빛의 증인이 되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에 그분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예수님을 증언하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빛이 아니고 빛을 증언한 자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빛이 아니며 오직 빛을 증언하러 온 자임을 고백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0절에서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고 고백하며 자신을 낮추고 예수님을 높였습니다. 달은 태양의 빛을 반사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참 빛 되신 예수님의 영광을 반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현대 사회는 자기 중심적인 성공과 자아 실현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영광이 아닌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빛이 아니라 빛을 비추는 그리스도의 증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빛은 세상을 비추는 참빛입니다. 9절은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인류를 비추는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 빛은 모든 사람에게 생명의 길을 제시하며 어둠 속에서 소망을 가져다 줍니다. 창세기 1장 3절에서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시며 창조의 첫 단계로 빛을 만드셨습니다. 이 빛은 혼돈과 어둠 속에서 질서를 가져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빛은 혼돈과 죄의 어둠 속에서 우리의 삶의 질서와 소망을 가져옵니다. 오늘날 우리는 여러 가지 혼돈과 불확실성 속에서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빛은 우리의 길을 밝히며 삶의 의미와 목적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우리의 삶은 분명한 방향을 얻게 됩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였고 영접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10절에서 13절은 참 빛이신 예수님이 세상에 계셨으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예수님이 세상에서 겪으신 거절과 배척을 보여줍니다. 이사야 53장 3절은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라고 예언하며 예수님이 배척당하실 것을 미리 보여줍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물질주의, 과학주의, 개인주의 등의 이유로 영적 진리를 외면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세상 속에서도 예수님을 증언하며 그분을 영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빛을 영접한 자들의 축복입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권세가 있습니다. 12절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인간의 노력이나 혈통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놀라운 축복입니다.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의 비유는 하나님의 자녀됨의 은혜를 잘 보여줍니다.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을 받아들이며 그의 신분을 회복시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뜻으로 난 자들 이라는 것입니다. 13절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혈통이나 육정, 사람의 뜻으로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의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기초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노력이나 업적으로 구원을 얻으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오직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임을 기억하며 감사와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들 그리고 성도들, 빛을 증언하며 영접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음에 대해서 감사합시다. 오늘 우리는 세례 요한의 증언과 참 빛 되신 예수님을 살펴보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빛을 증언하는 사명을 감당했으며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세례 요한처럼 빛을 증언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빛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이 축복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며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빛은 여전히 우리에게 비추고 있습니다. 이 빛을 받아들이고 우리의 삶을 통해 그 빛을 세상에 반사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같은 마음으로 아멘. 세례 요한의 증언과 빛을 영접하는 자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당신의 말씀을 묵상하며 예수님의 빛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1장 6절에서 13절의 말씀을 통해 세례 요한의 증언과 참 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이 축복을 다시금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우리의 삶이 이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빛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해주시길 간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들이 세례 요한의 증언처럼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세례 요한은 자신이 빛이 아니며 오직 빛을 증언하기 위해 보냄받은 자임을 알았습니다. 그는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예수님을 높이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저희도 그의 본을 따라 빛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예수님을 나타내고 우리가 속한 가정과 교회, 직장과 이웃에서 주의 이름을 높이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의 삶이 자신을 드러내는 데 집중하지 않고 온전히 예수님의 빛을 반사하는 거울과 같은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세례 요한의 고백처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는 믿음의 자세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만을 꺾어주시고 오직 예수님의 영광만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게 하옵소서. 5. 사랑하시는 주님, 참 빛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소서. 주님은 이 세상에 참 빛으로 오셨습니다.
빛으로 오셔서 어둠 속에 있던 우리의 길을 밝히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 빛을 깨닫지 못했고 자기 백성들마저 주님을 영접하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는 그러한 무지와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온전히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문을 활짝 열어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주인으로 들어오시게 하시고 우리의 어둠을 몰아내며 주의 진리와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주변에는 여전히 주님의 빛을 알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희를 사용하셔서 그들에게 당신의 빛을 전하는 도구로 삼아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진리의 빛으로 환히 비추게 하시고 우리의 증언을 통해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자녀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께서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는 인간의 혈통이나 육정, 사람의 뜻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저희가 이 귀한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과 특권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과 성령으로 가르쳐 주시고 이 특권을 단순히 누리는 데 머물지 않고 책임과 사명을 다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의 삶이 하늘 아버지의 이름에 합당한 삶이 되게 하시고 저희의 모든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품위를 드러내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들의 삶 속에서 빛을 반사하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여전히 많은 어둠과 혼돈 속에 있습니다. 분열과 갈등, 물질주의와 자기중심주의가 만연한 이 시대에 저희가 예수님의 빛을 비추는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그 뜻에 순종하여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가정에서는 사랑과 화평의 빛을 비추게 하시고 직장과 학교에서는 정직과 성실함의 빛을 드러내게 하시며 교회와 지역사회에서는 섬김과 희생의 빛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그리스도의 빛을 반사하여 사람들이 우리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들이 끝까지 믿음으로 빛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어둠 속에서 당신의 빛이 희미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저희가 낙심하지 않고 주님의 빛을 따라 끝까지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 발의 등불이 되고 우리 길의 빛이 되어 주심을 믿습니다.
항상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와 예배를 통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동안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헌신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세례 요한의 증언과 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이 축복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을 새롭게 결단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례 요한처럼 겸손히 증언하며 예수님의 빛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생명 되시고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둘람 형제들 사역 공동체. 아멘.
아둘람 형제들 사역 공동체의 복음 전도 사역을 위해 자발적인 후원에 동참해 주십시오. 원하시면 누구라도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심부름꾼들이 되실 수 있습니다. 후원은행 계좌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한은행 110-329-879650, 기업은행 418-028581-01036, 농협 351-1082-790533, 카카오뱅크 3333-25022119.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원하시는 분께는 매월 발행되는 아둘람 사역 공동체 소식지를 보내드립니다. 더보기에 표기된 이메일로 이름, 주소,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발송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